네, 지난주 금요일 미 증시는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실업률과 비농업 고용 등 고용 지표가 크게 둔화되면서 전 거래일의 경기 우려를 연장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또한 이제 실적 발표가 있었던 아마존과 인텔이 그리고 반도체 업종을 중심으로 투매가 발생하면서 증시를 끌어내리는 모습 보였고, 최근 인하 사이클 도래에 대한 기대감으로 반등했던 러셀 또한 침체에 대한 공포가 확산되면서 상승분의 절반 이상을 반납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제 M7 종목 중에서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견조한 모습으로 어닝 시즌을 버티고 있던 아마존은 이제 실적 발표를 빌미로 급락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주요 클라우드 사업부인 AWS 성장세는 기대치를 상회하였으나 AI 경쟁 심화에 따른 투자 비용 증가를 이제 시사하면서 우려의 목소리가 확산되는 모습 보였으며, 메인 사업부인 이커머스 부분이 이제 소비자들의 가격 민감도가 지속적으로 상승함에 따라서 부진한 모습 보였습니다. 현재 M7 종목 중에서 견조한 아이폰 실적 APPLE과 AI 수익성 확대에 성공한 메타만이 이제 기술주 투매 흐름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견조한 주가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미 국채금리는 이제 단기물 중심으로 급락하는 모습 보이면서 장단기 역전 폭이 이제 대폭 축소되는 모습 보였습니다. 한 달 전 이제 시장에서는 연내 50bp 인하가 이제 가장 유력한 시나리오로 바라보고 있었으나 현재 CME 페드워치상 이제 연내 125bp 인하까지 이제 유력하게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7월 비농업 고용은 이제 11만 4천 명 증가로 컨센을 크게 하회하는 모습 보였으며, 실업률 또한 4.3%로 컨센을 크게 하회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말간 이제 이스라엘, 이란 그리고 레바논, 이라크 등을 둘러싼 중동 갈등이 이제 극에 달하면서 레바논 지역에 이제 위치한 미국 등 국가들의 교민들과 대사관의 대피 명령이 내려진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외신들은 이제 미국과 이스라엘 정부가 이제 금주내 이란의 공격이 있을 것이라 예상하고, 이에 따라서 미국은 이제 중동 지역에 전투함과 전투기들을 추가로 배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종목 보시면 이제 아마존과 인텔이 급락하는 모습 보였으며 엑손모빌은 비교적 견조한 실적 발표하면서 약보합 마감하였습니다. 스냅은 이제 고금리 장기화에 따른 마케팅 시장의 부진함에 따라서 어닝 쇼크 발표하면서 급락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한국 CPI.
네, 지난주 후반에 그 한국 물가 나왔는데요. 헤드라인이 2.6%로 소폭 반등을 했습니다. 다만 이번 반등의 경우에는 잘 아시는 것처럼 유가가 조금 반등한 부분이라든지 그다음에 집중호우에 따른 채소 가격 상승에 좀 기인에 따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유가 가격이 이제 올해가 연한 색깔 이 선이고 농산물 가격 같은 경우에도 쭉 빠지다가 좀 반등하는 모습이었는데 이러한 부분 때문에 조금 물가가 반등을 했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여도를 보시면은 모든 부분 측면에서 YOY로 다 플러스로 상승을 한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좀 전반적으로 물가 상황이 그래도 좀 뭔가 둔화 추세를 보이다가 반등한 것에 대한 우려가 다시 나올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말씀드린 것처럼 좀 일시적인 요인에 기인을 했다라 판단을 하고 있고요. 오히려 이제 하반기 가면 갈수록 이제 작년에 대한 그 기저가 다시금 세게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어가지고 이제 우리 하반기 갈수록 계속해서 물가는 둔화가 될 거다라는 전망을 이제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원 같은 경우에도 2.09, 그다음에 2.17로 조금 올라오긴 했는데 여전히 2% 초반대 기록을 하고 있어서 근원 물가는 기조적으로는 좀 둔화 추세 또는 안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clears throat> 네, 뭐 경제지표 우려가 뉴스상으로는 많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일단 자료는 썼는데 말씀드리는 거는 침체 없습니다. 침체 가능성 거의 없고요. 샤미 법칙 얘기 더 나오는 것 같아요. 샤미 법칙 지난번에 금요일날 말씀드릴 때 0.43이었는데 이번에 발표나면서 0.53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원래 0.5%포인트를 기준점으로 침체 기준으로 잡기 때문에 이거 보면서 이제 아 봐라 경기 침체 들어간다라고 얘기한 사람 굉장히 늘어날 것 같습니다. 근데 전체적인 그림에서 봤을 때 제가 2023년 초반 지나가면서 말씀드렸던 거는 15만에서 20만 사이가 중립적인 고용 수준이고 요 수준에서 위아래로 등락하는 거지 20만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좋은 상황 아니다라고 말씀을 계속 드렸었는데 요번에 이제 이게 등락을 하면서 여기까지 내려오니까 아 이거 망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들 나오는 것 같아요. 다시 올라갈 가능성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두 가지 정도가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서비스가 아무래도 이제는 예전처럼 좋기는 어렵기 때문에 코로나 사태 그 후속처럼 좋기는 어렵기 때문에 빠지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했었고, 다만 간과하고 있는 거는 산업 생산 쪽, 상품 생산 쪽, 제조업 쪽 고용 양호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얼마나 버텨주느냐가 관건인 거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미국이 방학 시즌에 들어갔어요. 우리나라도 방학 시즌이긴 한데 그렇게 되면 미국은 그 교사 고용을 전부 다 해고를 하거든요. 그래서 교사가 해고가 된 상태에서 방학을 지낸 다음에 개학을 하는 시즌에 맞춰가지고 다시 재고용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부분, 교육 쪽에서 많이 빠진 부분하고 합쳐져 가지고 조금 더 강하게 내려갔다라는 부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실업률상으로는 나쁜 거는 맞는 것 같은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게 지금 2024년 7월 업데이트된 거 추정하면은 여기까지 왔다라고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애초에 2019년 상황이 여기였었고요. 경기 안 좋아진 거 전망해가지고 자연 실업률하고 구인율 4% 잡으면 여기가 정상 수치입니다. 현재 상황에서. 그래서 아직까지도 정상 수치만큼 보다 구인율이 높은 상황이고 실업률도 높은 상황이라서 지금 상황을 보면서 아, 경기 엄청, 고용 엄청 안 좋네라고 얘기하기에는 현재 경기 상황만큼도 안 좋아지지 않은 것 같다라는 느낌은 가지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자연 실업률에서 실업률을 뺀 가격을 저희는 계속해서 기준금리 인하의 모멘텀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었는데 지금 4.4거든요. 근데 실업률이 4.3이에요. 그래서 고점 찍고 빠지기 시작하면서 기준금리 인하는 내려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나오는 얘기가 8월 얘기도 나오고 뭐 9월에 뭐 빅스텝 얘기도 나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애초에 시장이 잘 이해가 안 되는 게 9월에 기준금리 인하를 원하면서 IT는 굉장히 좋고 물가는 안정적으로 빠져나가면서 고용은 굉장히 좋다라고 예상을 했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원래 경기 둔화라는 것들이 이렇게 서서히 나와야지 물가도 어느 정도는 빠져주고요. 거기에 더해가지고서는 경기 실업률이 어느 정도는 올라가 줘야지 연준에서도 액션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현재 상황이 시장에서 기대했던 것보다 조금 더 한 달 정도 쇼크가 나왔다라고 그래가지고 그걸 침체 신호로 해석하는 거는 지나치게 강한 해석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뭐 한 두세 달 더 봐야지 알겠지만은 둔화는 맞습니다. 둔화는 계속해서 주장해 오고 있던 부분이고 둔화는 맞는데 핵심은 이 소매 판매가 둔화될 거라고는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이 소매 판매가 둔화되는 구간에서 산업 생산이 어느 정도까지 버텨줄 수 있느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버텨주면은 2022년, 23년 나왔던 rolling recession 얘기 그대로 재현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당장 우려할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다. 버티면은 생각보다 호황장으로 들어갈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이제 경제적으로 금융 상황에서 보셔야 되는 거는 달러 인덱스는 빠질 것 같아요. 기준금리 인하 얘기가 워낙에 강하게 나와가지고 드디어 이제 무브 인덱스하고 만났거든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내려가기 시작하는 그림 나올 것 같고요. 거기에 더해가지고 기준금리, 한국 같은 경우도 사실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 생각보다 지금부터는 커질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오히려 감안하고 접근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recession이 없다면 올해 125bp 인하도 좀 오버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봐요. 예.
그 미국 방학 시즌 교사 해임이 이제 그 방학 시즌에 교사 해임이 그럼 이번에 좀 노동 안 좋은 거에 한 대략 비중이 어느 정도?
예. 아, 그거는 비중으로 <laughs> 계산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일단은 발표 자체가 교육하고 헬스를 합쳐가지고선 발표가 나버리니까. 그래서 그런데, 계절성 영향이 있었고, 아니, 뭐, 그것 때문에 다 빠진 거는 다라고 말은 못 하고요. 서비스업 쪽이 분명히 고용이 안 좋았던 부분 분명히 존재하고, 실업률에는 일부 외국인 고용 늘어나면서 노동 공급 강도가 세지면서 그것 때문에 경제활동 인구 늘어난 부분도 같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 노동시장 지표 자체는 한 개만 가지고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네, 주보고요. 저 역시도 이제 주식시장에 대해서 단기 발작일 가능성에 좀 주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유는 총 세 가지입니다. 일단 그 전에 좀 얘기를 드릴 부분은, 물론 침체기라고 한다면은 S&P 500으로 봤을 때 한 20% 이상의 낙폭을 기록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뭐 침체면 추가 하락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지만 <clears throat> 침체가 아니라고 한다면은 마이너스 10% 정도 수준 혹은 뭐 5% 수준에서도 낙폭이 마무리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단기적인 발작일 가능성에 조금은 주목을 하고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보냐라고 했을 때 첫 번째 근거는 일단 기준금리 인하 전후에 주가 패턴을 봤을 때 일반적으로 이런 그림들이 나옵니다. 이 파란색 선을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금리 인하 시점 전후로 마이너스 3개월 플러스 3개월 동안 상승세가 좀 둔화되는 그림들이 일반적으로 나타나고 변동성 역시도 확대가 됩니다. 당연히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금리를 인하하는 부분이라서 이런 그림들이 나타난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한국 역시도 좀 비슷한 그림이기는 합니다. 한국 같은 경우도 이제 금리 인하 이후에 2개월 정도는 지나야 주가가 본격적으로 좋아지는 모습을 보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첫 번째 근거로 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두 번째, 세 번째는 이제 경기적인 측면입니다. 앞에서 이제 고용지표라든지 제조업 지표를 얘기를 드렸을 것 같은데, 고용지표 바라봤을 때 제가 좀 주목하는 부분은 공급이 증가했다라는 부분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전에 4월달 자료에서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NFIB 소기업 낙관지수에서 세부 지표를 살펴보면은 소기업에서 가장 걱정되는 요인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매출을 꼽은 기업 수를 그 회사 수를 꼽아서 이걸 서베이 지표로 발표를 합니다. 이 지표가 의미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밑바닥에서 이제 수요가 안 좋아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바로 고용에 대해서 변화를 주게 되고 이런 부분이 영향을 미치면서 실업률이 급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오고 이게 이제 경기 침체기와 맞물리는 경향들을 많이 보여오거든요. 근데 이번 상황을 살펴보면은 매출에 대한 우려는 한풀 꺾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뒤늦게 이제 실업률이 올라간 모습을 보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결국은 이제 노동 공급이 워낙 많아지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돼서 실업률은 올라가지만 소기업의 sentiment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실질임금 같은 경우도 크게 낮아진다라기보다는 그래도 버텨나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명목임금 같은 경우도 코로나 이전 수준보다 여전히 높은 수준에서 약간은 낮아지는 그림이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제조업 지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설비 가동률이나 뭐 아니면은 산업 생산, 재고 같은 부분들이 반등해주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어서 저희는 침체라고 단언하기에는 조금 이른 시점이 아닌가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산업재 Weekly.
네, 이번 주 산업재 Weekly입니다. 이번 주 산업재 Weekly는 글로벌 항공화물 업황 한번 자료 좀 작성해 봤는데요. 전년 대비해서 여전히 한 15% 정도 좀 수요 레벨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한 3월, 4월 정도까지는 뭐 YoY로 한 10% 정도 상승하고 글로벌 CTK 수준이 한 180억 정도였는데 지금 200억 톤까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가장 큰 두 가지 이유는 첫 번째로는 컨테이너 해운 시장에서 병목 현상이 지속되다 보니까 특송 수요 중심으로 해서 항공화물 쪽에서 수요가 올라오는 것, 그리고 중국발 이커머스 성장에 의해서 아시아 태평양 노선을 중심으로 성장세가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는 이렇게 두 가지 부분이 현재 항공화물 시장의 활황세를 이끄는 주요 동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다만 현행 항공화물 수요 레벨이 지금 팬데믹 기간만치 와 있는데 이거는 살짝은 통계상의 왜곡이 있을 수 있는 게 그때 당시에서 글로벌 여객 수요 레벨이 한 8배 정도 지금 올라 있거든요. 코로나 때 대비해서. 동월 기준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객 수화물 수요가 같이 들어가게 됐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실제로 항공 화물만 순화물이라고 하는데 순화물을 나르는 어떤 물동량이나 수요 자체는 그때 대비해서는 아직까지는 조금 여유가 있는 상황이고요.
운임 레벨 같은 경우에도 극동발 중심으로 전년 대비 한 30% 정도 강하게 조금 올라와서 BAI 지수 한 2000포인트대 유지하고 있는데 여전히 국내 대형 항공사들 중심으로 우호적인 영업 환경이 조성되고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또 지난주 주간에 현대글로비스가 아시아나항공의 화물사업부 인수전에서 SI로 참여할 것을 발표를 했습니다. 구주 신주 물량 합해가지고 한 8천억 원 정도 되고 현대글로비스가 출자하는 지분이 한 1,000억 원 정도니까 10%를 조금 상회하는 수준의 지분 투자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시장에서는 아직까지는 조금은 악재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으로 우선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사실 현대글로비스의 현금성 자산 보유고가 거의 5조 가까이 되기 때문에 1,000억 정도 투자하는 게 그렇게까지 큰 볼륨이 아니고, 현대차 그룹 전체를 놓고 봤을 때도 항공 화물을 하고 있는 회사를 하나를 끼게 되면은 CKD나 뭐 실제로 완성차를 나르는 데 있어서까지 강하게 어떤 시너지를 낼 수는 있겠지만, 이후에 27년 이후에 해당 PEF가 청산하게 됐을 때 현대글로비스가 SI로서 전체 지분을 다 안게 되는 시나리오가 나오게 되면은 확실하게 악재가 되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현재 주가단에서 상방 압력을 조금 제한하는 요소로 작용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clears throat> 시장에서 IT 수요 반등 기대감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반등이 아직 실현되지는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APPLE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행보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애플마저도 이제 뭐 중국 이슈를 통해 가지고 아이폰도 보시게 되면 비수기에 마이너스 역성장하는 그림을 종종 보여주고는 있었고요. 이번 분기, 2분기 같은 경우에도 사실 더 나쁜 실적을 좀 예상을 했었어요, 시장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마이너스 1% 정도 감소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뭐 팀쿡이 언급한 바로 의하면 뭐 환율 효과 제외하면 오히려 성장했다라는 얘기도 사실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어찌됐건 센티 자체는 지금 안 좋기 때문에 교체 수요가 확실하게 반영되는 구간에 접어들지는 아직 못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하드웨어 부분의 실적 회복세가 강하게 나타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주요 배경으로는 IT 제품, 특히 패드 쪽의 제품이 성장세가 급격하게 이뤄졌다라는 부분인데, 이번에 OLED 탑재가 된 신모델 출시 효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이제 장기적으로 한 2, 3개년간 프로 모델에서 일반 모델까지 계속해서 확대되는 모습을 보여줄 거고, 그리고 이후에는 맥북에도 OLED 패널이 탑재될 거예요. 이 효과가 결과적으로 전체 수량 정도를 수량 성장을 크게 이끌어 나가기에는 좀 제한적이겠지만 ASP 증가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실 이 부분이 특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아이패드 신모델 같은 경우에 구매자의 절반 가까이가 신규 사용자예요. 이 부분은 애플의 device subscriber 숫자가 계속해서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서비스 매출 증가가 굉장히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이에요. 역시나 서비스 부분은 지속적으로 성장되고 있는데 올해 그 성장폭이 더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다는 점을 좀 보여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이 APPLE 실적에 긍정적인 요소를 미치는 가장 주요한 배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물론 뭐 웨어러블 쪽의 부진이 좀 이어지고는 있지만 신규 디바이스 확대 효과가 APPLE 실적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에 이제 APPLE 인텔리전스가 탑재가 될 텐데, 사실 AI 서비스 단에서 계속해서 시장의 우려가 있는 부분이 B2B 단의 투자는 계속해서 가속화되고 있는데 엔드 단에서의 어떤 수익 모델이 부재한 상황이죠. 실제로 디바이스 단의 어떤 매출이나 AI 서비스가 수익으로 실현될 수 있을 만한 부분으로 APPLE device 부문을 가장 주목하고 있는 게 시장에서는 사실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이 APPLE 같은 경우에 계속해서 투자를 좀 지속해 나가고 있다라는 부분을 팀쿡이 최근에 언급도 많이 했고, 실질적인 서비스가 이제 시행이 되기 때문에 APPLE 쪽으로 시장의 기대감이 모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신규 디바이스 판매량도 교체 주기 증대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만큼 요 APPLE 주요 부품 공급 업체들의 긍정적인 실적 흐름이 지속될 것으로 또 연결지어서 전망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곧이어서 애플의 주요 부품 공급 벤더 업체인 비에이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2분기 역대 최대 매출 수익 실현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분기 같은 경우에는 애플이 sell-in을 굉장히 보수적으로 운영을 했었는데 프로모션 비용을 증가시키면서 사실 기존 레거시 모델 판매량이 크게 증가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애플이 2분기에는 이런 부분들을 반영을 해서 물량을 기저효과로 좀 더 많이 땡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비에이치가 수혜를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2분기에는 이제 아이패드 물량에도 비에이치 물량이 공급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 부분들 반영을 했을 때 성수기 진입 효과가 가시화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3분기 역시 역대 최대 매출 기록할 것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고요. 유일하게 우려되는 부분은 삼성 디스플레이의 어떤 마켓 쉐어가 LG 디스플레이나 BOE로부터 뺏긴다라는 부분, 그리고 비에이치 입장에서 아이패드 단에서는 코리아 서키트가 진입한 효과로 인해 가지고 일부 우려감이 제기가 됐었는데, BOE, 뭐 코리아 서키트 전부 다 수익 이슈를 좀 겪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기존 영풍전자 대신에 들어온 업체단에서도 수율 이슈가 있기 때문에 비에이치가 3분기에도 좋은 실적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FPCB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추가적으로 무선 충전 부문의 매출 수익성도 지금 10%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좀 보이기 시작을 한 만큼 아이폰 매출뿐만이 아니라 EVS가 본격적으로 매출 수익성이 기여되는 효과를 감안했을 때 주가 흐름도 반등세를 계속해서 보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발표 마치겠습니다. 추가 코멘트 있으신 분?